새벽 다섯 시부터 줄을 서고 월급을 통째로 바쳐서 손에 넣은 그 이름, 명품. 이 가방은 이탈리아의 장인이 한 땀 한 땀 알프스의 바람을 맞으며 바느질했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오백만 원, 천만 원이라는 가격표는 품질에 대한 정당한 대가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최근 이탈리아 검찰이 명품 공장을 급습해 밝혀낸 진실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수백만 원짜리 디올 가방의 원가가 고작 팔만 원, 치킨 세 마리 값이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우아한 메이드 인 이탈리아 라벨 뒤에 숨겨진 건 장인의 손길이 아니라 잠도 못 자고 기계를 돌리는 중국인 불법 체류자들이었습니다. 오늘 명품이라는 가면을 쓴 비싼 쓰레기들의 실체를 낱낱이 까발려 드립니다. 작년이었죠. 이천이십사 년 이탈리아 법원이 공개한 판결문 하나가 전 세계 명품 업계를 그야말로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주인공은 루이비통 그룹의 자존심, 바로 디올이었습니다. 문제가 된 가방의 당시 매장 가격은 이천육백 유로, 당시 환율로 계산하면 한국 돈으로 약 삼백구십만 원, 백화점에서는 사백만 원을 호가하던 귀하신 몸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사백만 원짜리 명품의 순수 제조 원가는 얼마였을까요? 가죽값, 실값, 장인들의 인건비까지 싹 다 합쳐서 하청업체가 디올 본사에 넘긴 가격. 놀라지 마십시오. 단돈 오십삼 유로였습니다. 우리 돈으로 따지면 고작 팔만 원에 불과합니다. 믿어지십니까? 백화점 오픈런을 해서 사백만 원을 주고 모셔온 이 가방의 실체가 사실은 동네 치킨 세 마리 가격과 똑같았던 겁니다. 마진율을 따져보면 무려 쉰 배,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쉰 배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최고급 가죽값을 낸 게 아니었습니다. 가방에 박힌 디올이라는 금속 로고 값으로 삼백구십이만 원을 기부하고 정작 가방은 팔만 원짜리 사은품으로 받아온 셈이죠. 이게 소비자를 기만하는 사기가 아니면 도대체 무엇이란 말입니까? 우리는 흔히 이탈리아 공방이라고 하면 알프스 산맥이 보이는 평화로운 마을에서 백발의 노장인이 가죽 냄새를 맡으며 한 땀 한 땀 바느질하는 모습을 상상합니다. 죄송하지만 여러분의 가방 고향은 이탈리아 중부의 프라토 혹은 밀라노 외곽의 공장지대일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혹시 지금 이런 생각하고 계십니까? 에이, 저건 디올 얘기고 내가 큰맘 먹고 산 샤넬이나 루이비통은 다르겠지? 거기는 진짜 이탈리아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들었을 거야. 여러분이 애지중지 모시는 그 가방의 진짜 고향은 낭만적인 아틀리에가 아닙니다. 우리가 상상하던 백발의 이탈리아 장인은 그곳에 없습니다. 그곳엔 메이드 인 이탈리아라는 라벨을 붙이기 위해 고용된 저임금 외국인 노동자들만 있을 뿐입니다. 이곳에 발을 들이는 순간 여러분은 눈을 의심하게 될 겁니다. 여기가 유럽인지 중국 원저우의 공단인지 구분이 안 가거든요. 거리엔 온통 한자 간판뿐이고 들리는 건 이탈리아어가 아니라 중국어입니다. 이곳은 유럽 최대의 차이나타운이자 명품 브랜드들의 비밀 하청 기지입니다.
공식적으로만 육천 개가 넘는 중국인 소유의 공장이 빽빽하게 들어차 있고 수만 명의 중국인 노동자들이 여기서 먹고 자며 미싱을 돌립니다. 근데 진짜 기가 차는 건 이 팔만 원을 만든 방법입니다. 경찰이 공장을 덮쳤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띈 건 안전장치가 뜯겨나간 기계들이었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안전장치가 있으면 작업 속도가 느려지니까. 사람 손가락이 잘려나갈 위험보다 가방 하나 더 빨리 찍어내는 게 중요했던 겁니다. 그렇게 안전을 포기하고 기계를 과속으로 돌려서 줄인 시간. 그게 바로 우리가 본 원가 팔만 원의 끔찍한 영업 비밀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가방엔 당당하게 Made in Italy가 붙습니다. 물론 법적으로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이탈리아 땅에서 만들었으니 이탈리아산 맞죠. 하지만 이게 왜 소비자에 대한 기만일까요? 우리가 수백만 원을 내고 기대한 Made in Italy는 이탈리아의 땅값이 아니라 이탈리아의 장인 정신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디올은 그나마 양반일지도 모릅니다. 적어도 이탈리아산이라는 환상을 지켜주려고 꼼수라도 썼으니까요. 하지만 꼼수조차 귀찮다는 듯 눈치 안 보고 대놓고 중국산을 파는 뻔뻔함의 극치를 보여주는 브랜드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없어서 못 팔았다던 신발, 발렌시아가의 트리플 S 가격은 백만 원 중반대, 명품 스니커즈의 상징 같은 존재였죠. 출시 초기엔 분명 Made in Italy였습니다. 무겁고 투박하지만 그게 또 이태리 감성이라며 다들 열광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 갑자기 신발 안쪽에 각인이 바뀝니다. 메이드 인 차이나. 브랜드 측의 설명은 아주 그럴싸했습니다. 중국의 신발 제조 기술이 더 가볍고 정교해서 옮긴 것이다. 백 번 양보해서 중국 기술이 좋다고 칩시다. 그럼 상식적으로 인건비 비싼 이탈리아 장인 대신 중국 공장을 썼으니 원가는 확 떨어졌겠죠? 그럼 가격도 내려갔을까요? 천만에요. 가격은 일 원 한 푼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나며 야금야금 더 올렸습니다. 원가는 중국 수준으로 후려치고 판매가는 명품 가격 그대로 받겠다. 이 남겨먹는 마진 고스란히 누가 챙겼을까요? 이건 발렌시아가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영국의 자존심 버버리, 이탈리아의 아르마니, 이미 상당수 제품 라인을 중국이나 동남아 제삼국으로 옮긴 지 오래입니다. 심지어 프라다조차도 일부 라인은 중국 생산을 인정했습니다. 이제 명품의 정의를 다시 써야 할지도 모릅니다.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든 예술품이 아니라 그저 브랜드 로고 값이 구십 퍼센트인 비싼 중국산 공산품이라고 말이죠. 자, 공산품의 운명은 뻔합니다. 유행 지나고 거품 꺼지면 가차없이 재고 창고로 직행하는 겁니다. 우리가 신주단지 모시듯 했던 그 명품들이 계급장을 떼고 물건 대 물건으로 취급받는 적나라한 현장이 바로 중국 베이징입니다.
베이징 외곽의 한 물류 창고를 예로 들어볼까요? 이곳에 들어서는 순간 여러분은 묘한 위화감을 느끼게 될 겁니다. 마치 코스트코나 다이소 물류센터처럼 차가운 철제 선반 위에 수천만 원짜리 명품들이 끝도 없이 아주 무미건조하게 진열되어 있습니다. 현재 베이징 퉁저우나 순이 같은 물류단지에만 이런 비밀 창고가 오십여 곳이 넘게 성업 중입니다. 규모도 동네 구멍가게 수준이 아닙니다. 작게는 백 평에서 큰 곳은 축구장 절반만한 크기의 창고에 샤넬과 롤렉스가 천장까지 닿을 듯 쌓여 있습니다. 백화점 오픈런을 해도 못 구한다는 샤넬 클래식 미디엄. 매장 정가가 약 천육백육십만 원이죠. 여기선 박스도 안 뜯은 새 상품이 팔백만 원대, 딱 반값에 던져집니다. 시계도 예외는 아닙니다. 한때 웃돈이 오백에서 육백만 원까지 붙어 resell가 이천만 원을 호가하던 롤렉스 서브마리너. 여기선 현금 박치기로 천만 원이면 그냥 가져가라고 합니다. 말이 좋아 할인이지 사실상 떨이 수준입니다. 대체 왜 이런 미친 가격이 나올까요? 이건 단순한 할인이 아닙니다. 거대한 경제 거품이 터진 파편들입니다. 빚내서 사재기했던 업자들은 이자를 못 견뎌 물건을 토해내고 부동산이 망한 부자들은 장롱 속 에르메스를 현금 수표처럼 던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저들에게 명품은 패션이 아니라 당장 급한 불을 끄기 위한 구조 신호일 뿐이니까요. 그리고 참 웃픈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저기 쌓인 가방들의 운명, 마치 죽을 때가 되면 강물을 거슬러 오르는 연어 같지 않습니까? 아까 보셨듯 중국 공장에서 태어나 이태리 가서 라벨 갈이로 신분 세탁하고 비싼 몸값으로 금이 환영했는데 거품이 터지자 결국 자기가 태어난 곳 중국의 창고 바닥으로 다시 돌아온 겁니다. 비행기 타고 비싼 유럽 유학 다녀오더니 결국 고향으로 돌아와 생을 마감하는 셈이죠. 이게 바로 우리가 목숨 걸고 샀던 명품의 진짜 엔딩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사랑하는 아내나 여자친구를 위해 혹은 고생한 나 자신을 위해 큰맘 먹고 이 브랜드의 제품을 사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 가방에 담았던 정성과 추억의 가치까지 깎아내리려는 의도는 결코 아닙니다. 사실 저도 똑같거든요. 저 또한 아내에게 루이비통, 샤넬 가방을 꽤 선물했습니다. 그런데 오백팔십만 원짜리 가방을 결제하고 손에 쥐었을 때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군요. 가죽의 질감이나 마감을 보면서 어? 이게 정말 육백만 원에 가까운 퀄리티가 맞나? 가격표와 품질 사이에서 느껴지는 그 묘한 괴리감, 저만 느낀 건 아닐 겁니다. 제가 오늘 이 불편한 진실을 꺼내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불한 그 거액이 정당한 품질로 돌아오지 않고 브랜드의 배짱 장사와 폭리로만 쓰이는 이 실태를 최소한 알고는 있어야 하지 않을까 싶어서입니다. 오늘 다룬 내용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사 한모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